대한애국당 대변인 진순정입니다. 2019년 4월 24일 제127차 최고위원회의 내용 조원진 당대표 발언입니다. 브리핑하겠습니다. 박근혜 대통령에 대한 형집행정지 촉구를 위한 제120차 태극기 집회 24일 오후 3시에 개최. 오늘은 박근혜 대통령에 대한 형집행정지 촉구를 위한 제120차 태극기 집회가 있습니다. 오늘로 박근혜 대통령이 구속되신 지 755일이 되었습니다. 2년하고도 25일이 지났습니다. 전두환 전 대통령과 노무현 전 대통령이 2년 1개월 만에 특별 사면된 것을 감안하면 문재인 좌파 독재 정권의 박근혜 대통령에 대한 잔인한 인신감금과 정치보복은 그야말로 최악입니다. 당시 대법원에 계류 중이었던 박근혜 대통령의 1심 선고일이 2018년 4월 1일이었고 2018년 2월 1일 검찰이 추가로 기소한 공직선거법 위반 사건은 1심 단계에서부터 법원의 병합심리가 충분히 가능했는데 그런데 그들은 그렇게 하지 않았습니다. 참으로 악랄해도 이렇게 악랄할 수가 있나 싶습니다. 박근혜 대통령에 대한 재판은 무죄 추정의 원칙, 죄형 법정주의의 원칙, 증거 우선주의의 원칙 등 모든 법과 원칙을 무시하고 재판을 그야말로 죄를 뒤집어 씌우는 덮어 씌우기 판으로 만들어가고 있습니다. 오늘 대한애국당 당원들과 애국 국민들은 오후 2시 반 기자회견부터 시작해서 오후 3시 서울중앙지방검찰청 앞에서 박근혜 대통령 무죄 석방과 형 집행정지를 원하는 국민 여론과 민심을 정확하게 보여드리겠습니다. 법원과 검찰에 대한 투쟁을 본격적으로 추진하겠습니다. 다음입니다. 입법부의 수장으로서 공정과 공평의 원칙을 지키지 못하는 문희상 국회의장의 사퇴를 요구한다. 문희상 국회의장이 망언에 가까운 허언을 했습니다. 국회의장으로서 입법부의 수장으로서 공청과 공평의 원칙을 지켜야 함에도 불구하고 형집행정지를 앞두고 있는 사법부와 검찰에 대해서 입법부 수장의 권력 남용이 도를 넘어섰습니다. 대한애국당은 어제 23일 문희상 국회의장의 망언에 대한 규탄대회뿐만 아니라 사과와 즉각적인 퇴진을 요구했습니다.
역대 어느 국회의장도 전직 대통령에 대한 사면 혹은 형집행정지에 대해서 노골적으로 반대를 표하는 국회의장은 없었습니다. 아무리 문재인 좌파 독재 정권에 굴종하는 국회의장이라 하더라도 국회의 체면과 위신은 세워야 합니다. 국회의장 한 사람으로 인해서 삼권 분립의 가장 보루인 국회가 무너지는 모습을 보면서 국회의원 한 사람으로서 조원진 당대표는 참담함을 금할 수 없다고 하십니다. 문희상 국회의장의 즉각적인 사과와 사퇴를 요구하는 바입니다. 다음입니다. 대한애국당은 문재인 좌파 독재 정권에 의해 악용될 공수처 설치를 반대한다. 장기 집권 음모의 연동형 비례대표제에 반대한다. 연동형 비례대표제를 패스트트랙에 넣어서 고위공직자 비리수사처 이하 공수처 설치건과 같이 처리하겠다고 합니다. 문재인 좌파 독재 정권이 왜 저렇게 공수처에 목을 메고 있습니까? 한마디로 공직자에 대한 사찰단을 구성하겠다는 것입니다. 박근혜 정부의 공직자들을 적폐청산이라는 이름으로 많은 사람들을 감옥에 보냈습니다. 그들은 권력 남용의 죄를 벗어나기 위해 공수처를 악용할 것입니다. 공수처는 문재인 좌파 독재 정권의 장기 집권 음모의 도구로밖에 사용되지 않을 것입니다. 이런 우려와 좌파 독재 정권의 지금까지 행태를 보면 분명합니다. 공수처 설치를 주장하고 있는 조국 민정수석은 무엇을 생각하고 있는지 국민들은 아셔야 합니다. 공무원들을 공식적으로 사찰하겠다는 이 공수처에 대해서 대한애국당은 분명하게 반대의 입장을 표합니다. 또한 연동형 비례대표제, 선거법, 선거구 조정 문제는 선거구 몇 곳만 조정하는데도 엄청난 진통을 겪으면서 1, 2년간 준비를 합니다. 연동형 비례대표제가 보수파 정당을 제외하고 좌파 정당끼리 모여서 연동형 비례대표제를 통과시키려는 것은 바로 음모입니다. 문재인 좌파 독재 정권의 장기 집권 시스템을 만들겠다는 것입니다. 노무현 대통령 집권 당시에 연정을 주장했던 것을 국민들은 기억합니다. 문재인 좌파 독재 정권이 인사참사, 외교참사, 경제참사, 안보참사 등 대한민국을 참사 국가로 만들었고 국민의 민심이 떠나고 21대 총선이 1년밖에 안 나는 이 시점에서 연동형 비례대표제라는 선거제를 도입하려는 이유는 자기들에 대한 심판에서 벗어나겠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자기들과 색깔이 같은 정당들이 모여서 장기 집권 음모를 획책하겠다는 것입니다. 이것은 음모의 연동형 비례대표제입니다.
다음입니다. 자유한국당은 탄핵 주동 세력인 김무성, 유승민, 홍준표, 권성동, 김성태 이들을 쳐내지 않고서는 국민들의 동의를 얻어 좌파 독재 정권과 싸우지 못한다. 자유한국당을 보면 한심합니다. 2년 동안 자유한국당이 얼마나 우습게 보였으면 더불어민주당 여당의 대표라는 이해찬이라는 자가 자유한국당 황교안 대표에게 어린아이 훈계하듯 말하는 지경이 되어버렸습니다. 그것은 자유한국당의 자업자득입니다. 지금까지 대한민국 경제가 무너지고 군사합의에 의해서 안보가 무너지고 김경수 지사의 석방과 같은 이러한 법치가 무너질 때 자유한국당은 무엇을 했습니까? 체제와 역사의 전쟁에서 체제는 사회주의 시스템으로 돌아가고 있고 역사는 이승만 대통령의 묘를 파헤쳐야 한다고 공경훈이 KBS를 말하는 이러한 과정에서 자유한국당은 과연 어떠한 모습을 보였습니까? 그래서 국민들은 자유한국당을 신뢰할 수 없는 것입니다. 아직도 국회 로텐더홀에 모여서 시위나 하는, 나라 다 망하고 체제가 무너지고 역사가 바뀌는 이 시점에서 아니란 그런 시위를 가지고 좌파 독재 정권, 거짓 촛불 정권, 권력 찬탈 정권, 그들이 이 이야기를 듣는다고 생각하십니까? 이제는 아스팔트에서 피를 흘리는 투쟁을 할 수밖에 없습니다. 황교안 대표를 비롯해서 나경원 원내대표, 자유한국당 당원들은 아스팔트에 피를 흘리는 죽음을 각오하지 않고는 이 좌파 독재 정권을 몰아낼 수 없습니다. 좌파 독재 정권의 거짓 촛불 혁명을 뒤집지 않고 박근혜 대통령의 탄핵이 거짓 불법이었다고 선언하지 않고 탄핵 주동 세력인 김무성, 유승민, 홍준표, 권성동, 김성태 이들을 쳐내지 않고 국민들의 동의를 얻어 좌파 독재 정권과는 싸우지 못합니다. 다시 한번 강조하건대 좌파 독재 정권과 싸울 수 있는 더 강력한 야당의 모습을 보여주길 바랍니다. 다음입니다. 문재인 정권은 먹사발 정권, 탈원전 정책 폐기해야. 탈원전의 행태가 기가 막힙니다. 카자흐스탄을 방문한 문재인 대통령을 앞에 두고 나자르바예프 전 대통령이 원전 건설을 한국과 했으면 좋겠다고 말했습니다. 그런데 대한민국은 어떻습니까? 멀쩡한 원전을 폐기하고 원전 공학도들을 다 몰아내고 원전 기숙자들은 다 외국으로 도망갔습니다. 그들이 일할 수 있는 일자리를 다 뺏어버리고 원전 관련 산업도 다 죽였습니다.
창원을 비롯해 원전 관련 부품업체들은 다 도산하는 상황에서 외국에 나가 대한민국의 원전을 자랑하고 있는 문재인 대통령의 머리에는 도대체 무엇이 들어있습니까? 국민을 그렇게 무시하고 우습게 봐도 되는 것입니까? 대한민국의 원전이 가장 안전하다고 말하는 문재인 대통령을 보면서 좌파들은 원래 이러한가 하는 생각마저 듭니다. 한국수력원자력이 박근혜 정부 때 2조 원 이상의 순이익을 남기다가 문재인 정권 들어와서 급격히 경영이 악화되어 1,376억 원의 단기 손실을 냈습니다. 한국전력은 어떠합니까? 10년간 연평균 3조 5천억 원의 영업이익을 남기다가 지난해 2천억 원의 적자를 냈습니다. 2012년 8,179억 원의 적자를 낸 지 6년 만에 적자를 내고 올해는 무려 2조 4천억 원 정도의 적자가 예상됩니다. 전력을 공급하는 한전과 한수원의 적자는 오로지 원전 폐기에 따른 잘못된 정책에서 일어난 것입니다. 지금이라도 원전 폐기 정책을 폐기해야 합니다. 국민들은 지금 문재인 정권을 먹사발 정권이라고 합니다. 먹고 사는 문제를 발로 걷어차는 정권, 먹사발 정권의 문재인 정권을 규탄합니다. 문재인 정권이 소위 말하는 양심이라는 것이 있으면 이런 이율배반적인 행동을 해서는 안 됩니다. 지금이라도 당장 원전 폐기 정책을 폐기해야 합니다. 마지막입니다. 탄핵의 부당성을 밝히는 것이 보수우파의 가장 시급한 문제. 오늘 현 시점에서 문재인 좌파 독재 정권이 시작된 지가 1년 11개월째입니다. 2017년 3월 10일로 따지면 2년여입니다. 그동안 대한민국은 많은 일을 겪었는데 지금 보수 우파 정당이나 정치인이 시급하게 해야 할 일은 탄핵의 부당성과 불법 거짓을 밝혀야 하는 것입니다. 그것을 하지 않으면 문재인 좌파 독재 정권을 인정하고 그들이 말하는 촛불혁명을 인정하는 것이기 때문에 모든 것은 촛불혁명 과업안수로 되는 것이기 때문에 국민도 무시하고 야당도 무시하고 야당 정치인도 무시하는 것입니다. 근본적인 생각을 바꿔야 합니다. 자유한국당이 아무리 집회를 하고 농성을 해도 그 안에 탄핵을 주동했던 자들이 있기 때문에 그 동력이 떨어지고 정당성도 떨어지는 것입니다. 어떤 행위를 할 때 어떤 명분을 가지고 할 것이냐가 가장 중요하지 않습니까? 그런데 지금 자유한국당의 농성을 국민들께서는 뭐라고 하시겠습니까? 너희들은 자체적으로 탄핵을 주동한 사람에 대한 책임도 묻지 못하면서 어떻게 탄핵 세력, 저 촛불혁명 세력이라고 말하는 탄핵 주동 세력에 의한 권력 찬탈자들을 응징할 수 있느냐, 이렇게 반문할 것입니다.
황교안 대표를 비롯한 자유한국당의 소위 보수라고 자칭하고 있는 정치들은 아스팔트 위에 피를 뿌릴 각오를 하고 싸워야 합니다. 그럴 각오를 하지 않으면 이 한 번도 대한민국 70년 역사에 경험해보지 못한 좌파 독재 정권, 그것도 장기 집권 음모를 가지고 있는 언론 방송을 장악하고 권력기관을 장악하고 삼권 분립을 해체시키고 마지막 보루인 사법부까지 장악한 이 좌파 독재 정권과 어떻게 싸우겠습니까? 입법부, 사법부, 행정부, 헌법재판소까지 완전히 장악한 좌파 독재 정권과 싸우는 유일한 길은 죽을 각오로 싸워야 하는 것입니다. 다시 한 번 더 대한민국을 걱정하는 국민들께 말씀을 올립니다. 지금은 침묵하시면 안 됩니다. 우리가 2년간 저 거짓과 불의의 투쟁을 했지만은 많은 국민들이 거짓과 불의에 굴종하고 침묵하고 안일하게 대처하는 바람에 나라가 이 지경이 된 것입니다. 이제 그들은 무소불위의 권력입니다. 그들은 입법부의 굴종의 모습을 보고 투쟁하지 않고 용기 없는 야당을 보면서 그들은 자기들이 하고 싶은 대로 다 했습니다. 헌법재판소를 장악했습니다. 대법원을 장악했습니다. 권력기관을 장악했습니다. 행정부, 반발하는 공무원들을 막기 위해서 공수처라는 법적 안전장치를 준비합니다. 명령기관에 있는 군 사람들을 자기 사람들로 다 채웠습니다. 더 이상 국가 시스템으로 저들과 싸울 수 없는 것입니다. 그러면 단 한 가지 국민이 동의와 지지와 국민들이 분노하고 침묵하지 않고 일어나는 길밖에 더 있겠습니까? 대한애국당은 그것을 미리 알았기 때문에 2년 동안 투쟁했습니다. 가장 악질적이고 포악한 공포정치, 억압정치, 독재정치의 민낯을 미리 알았기 때문에 지금까지 투쟁한 것 아닙니까? 늦었지만 자유한국당이 근본적인 것을 알아야 합니다. 이 근본적인 것을 해결하지 않고는 국민들이 나서지 않습니다. 다시 한번 충고합니다. 탄핵 주동 세력, 탄핵 오적과 홍준표를 당에서 내보내십시오. 그리고 나서 국민께 먼저 투쟁하며 죽을 각오를 하고 있다는 모습을 보이고 진솔하게 그리고 사심 없는 오직 대한민국의 정체성, 체제, 역사를 위해 목숨을 던진다는 모습을 보여야 합니다. 2019년 4월 24일 대한애국당 대변인실에서 말씀드렸습니다.